안녕하세요. 소나무의 투자 이야기입니다. 불안정한 시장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산을 지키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? 주식과 채권을 적절히 배분해 안정성을 극대화한 투자 전략, 바로 PLUS 고배당주 채권혼합 ETF입니다. 오늘은 이 ETF의 매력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. 2016년 8월 금융시장이 불안정했던 시기에 등장한 PLUS 고배당주 채권혼합 ETF는 주식과 채권을 4대6의 비율로 혼합하여 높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. 이 전략의 기원은 세계적인 투자자들이 시장 변동성에 대처하기 위해 채택했던 자산 배분 전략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1980년대 미국의 투자자들은 인플레이션과 금리 상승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주식과 채권의 혼합 포트폴리오를 활용했습니다. 이러한 전략은 긴 역사 속에서 안정적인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. PLUS 고배당주 채권혼합 ETF는 안정적인 자산 운용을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. 이 ETF는 주식의 40%, 채권의 60%를 투자하여 리스크를 분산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합니다. 특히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시기에도 빠르게 회복하며 우상향 곡선을 그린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. 채권 비중이 높아 시장 변동성에 덜 민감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. 연 1.8%의 배당 수익률과 월분배로 꾸준한 현금 흐름을 제공합니다. 특히 채권의 안정성을 활용하여 원금 손실 가능성을 최소화한 점도 큰 매력입니다. PLUS 고배당주 채권혼합 ETF는 폭발적인 주가 상승은 기대하기 어렵지만 안정적인 자산 증식과 리스크 관리에는 탁월한 선택입니다. 다양한 투자 성향을 가진 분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는 이 ETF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투자 팁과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. 앞으로도 유익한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